제가 그 이연복 셰프님한테 배웠거든요. 딱 많이 안 튀는 거. 이거 마늘이 왜 안 튀냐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아, 댓글들 너무 안 남... 아니, 칼, 칼 들고 얘기하면 좀 그러잖아. 센스 재밌다.
<laughs>
센스 재밌어.
아니, 우리 요리 잘하네. <laughs> 이렇게 맛있을 일이야?
일단 냄새부터 해주세요.
넣어드려도 되나요?
어?
<laughs> 입이 많이 작으시네요.
소희님은 그 제 모자를 쓴 이유가 뭐, 뭘까요?
니께 곧 내 것이기 때문에 내 건 내 거고 니 건 내 거예요.
소희씨 생각하시는 그 의미가 저한테 잘 전달이 됐기 때문에
<laughs>
좀 보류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성소캠핑입니다. 예, 살라메요. 자, 여러분들 저희는 여기 오늘 횡성으로 왔습니다. 횡성의 온새미로, 온새롬이 아닙니다. 횡성에 있는 온새미로라는 캠핑장을 왔고요. 어, 여기 너무나 기분 좋게 <laughs> 평일에 오다 보니까 전세캠을 저희가 하게 됐습니다. Let's go! 가을이 살짝 스쳐 지나갔어요. 약간 잼 맞듯이 팍 하고 딱 지나가는 그 시점 때 딱 맞고 그 시점에 딱 맞춰서 왔는데, 단풍이 지금은 노랗지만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 되면 아마 새빨갛게 맛있게 익었을 거예요. 이 가을이 가기 전에 빨리 캠핑하고 싶어서 이 좋은 곳까지 왔어요. 여러분들 이제 이 난로의 계절이 왔어요. 오늘 오면서 등유 받아서 기름 딱 넣는데 기름 냄새가 제 후각을 딱 건드리는 순간, 아, 이제 드디어 이제 가을이 가는구나. 가을 가면 뭐 해야 돼? 불멍해야죠. 또 파티오 스토브도 갖고 왔습니다. 오늘 부랴부랴 아침에 짐 챙기냐고 아 빡셌어요 오늘. 오늘 가지고 온 거는 또 이 자연 숲에 또 이 가을이 가는 이 낙엽에 좀 잘 어울만한 텐트, 헬스포츠의 발할 갖고 왔습니다. 저는 아시다시피 이 더블백에다가 텐트 이렇게 가방에 안 넣고 이렇게 보관하고 있어요. 이쁘게 잘 말아놨죠. 그리고 폴대도 이렇게 좀 마르라고 이렇게 이 폴대 가방에 안 넣고 그냥 이렇게 보관해놨습니다. <laughs> 폴대가 여기서 자연 건조가 될 수 있게.
밟았을 때 소리가 좋아. 바스락.
나도 널 밟고 싶다.
아이씨.
<laughs> 이거를 이렇게 다 뺀 다음에 밟자고. 야, 발알. 이번 연도 첫 발알이네. 아, 여러분들 발알이나 뭐 이렇게 원형으로 생겨있는 폴대 집어넣을 때는 약간 활처럼 휘면 좀 잘 들어가요. 이렇게 다 보이시죠? 이거 발알은 폴대를 노란 거 회색, 빨간 거 회색, 노란 거 순으로. 제가 조만간에 이 발알에 대해서 영상 한번 찍을게요. 제가 실제로 지금 거의 한 삼 년째 쓰니까 발알 삼 년 쓴 <laughs> 후기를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
근데 아직 신호를 읽지 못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네가 그 폴대를 밟은 게 엊그제 같은데.
<laughs>
오케이, 아름답구만. 빠단 여러분들 망치질 할 때 목을 짧게 잡지 말고 조금 길게 잡아요. 길게 잡아서 여기서 이렇게 논다는 생각으로 치면 손목에 좀 무리가 덜 가요. 보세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힘을 적게 줘도 손목에 무리가 가요. 이 끈을 이렇게 밀면서 하면 편해지지.
오, that's right. 빠람빰.
아주 깔끔.
이 텐트가 듀랑고 에어 미니 텐트인데 플랜캠프님한테 샀어요.
저희 왜 갑자기 수동으로 하고 있냐고요? 이거 에어펌프 앞에 헤드 맞는 게 없어요.
얼마나 들어가? 다 든 거 아니야? 더 많이 해야 돼?
여기 거기에 칠까지 가야 된대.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에어 텐트 같은 게 편하긴 진짜 편한데 바람 같은 게 잘 들어가야지 편한 것 같아. <laughs> 바람 넣기가 힘들면 소용짝이 하나도 없어.
아, 안 들어가 말짱 빵인데 뭐.
이거 저기 플랜캠퍼님한테 반납해. <laughs>
야, 얼마 만에 넣어보는 기름인가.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알라딘. 확실히 이제 날이 춥긴 춥나봐요. 겨울인가봐. 해가 금방 떨어졌어요. 지금 한 네 시 반? 뭐 그 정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약간 어둑어둑해지려고 하는 것 같고 공기도 확실하게 조금 차가워졌어요. 오늘은 또 펠립난로까지. 오랜만에 잘 있었어? 이 원액션 테이블 밑에다가 팩 박았어요. 혹시나 이렇게 넘어질 수 있을까봐 안전하게. 음, 캠핑은 무조건 안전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완벽하게 세팅 뭐 끝났습니다. 뒤쪽에 이제 발알 텐트 피칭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티오 스토브, 그리고 요번에 새로 산 거 카고 포 유닛 테이블이랑 요번에 완스 형님이 선물로 주신 제 로고 박힌 성수캠핑 로고가 박혀있는 미니 화로대, 까오리싸 밤하늘의 포 루이비통 화로대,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저와 함께할 조리도 <laughs> 가마솥. 지금 이제 오늘 두 번째인데 모르겠어요. 이제 계속 쓸지 <laughs> 아니면 퇴출할지. 지금 무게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좀 고민이긴 해요. 그리고 이제 캠핑 박스, 오늘은 페니타 틀고 잘 겁니다. 지금은 이제 기름 적시고 있는 중이고요. 요게 다 편한데 에어가 조금 애매하게 불편해요. 그래서 팔았나 플랜이? 저희는 지금 이제 산책 한 바퀴 돌려고요. 여기 타프 사이트들이 되게 예쁘게 잘 돼 있어요. 저기 저 위에가 이제 관리실인 것 같아요. 야, 그리고 여기 뭐 계곡도 있네요. 끝내주네, 끝내줘. 야, 여기는 무슨 완전 공원인데, 공원.
음, 너무 잘 꾸며놨다.
<laughs> 그치? 테이블하고 체어도 갖고 올 필요가 없었네.
여기서 먹고 놀아도 되겠다.
<laughs> 여기서 먹고 놀고 여기서 텐트 치고 놀아도 될 뻔했어. 야, 여기 좋다 진짜.
오.
경치가 너무 좋고 공기 좋고 계곡 물소리 들리고 깨끗하고.
어, 공기 끝내주고.
아, 우리 완스 형님이 여기서 찍으셨구나. 여러분들 저희가 어디 가려고 하냐면 여기 가려고 해요. 주상절리. 여기 캠핑장에 거의 랜드마크처럼 주상절리가 엄청 멋있게 돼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우리 유슈 멤버들 영상에서도 많이 보고 했는데 실물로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올라갔는데, 아, 언덕배기가 아 힘드네. 아, 야, 여러분들 벌써 이제 단풍이 막 지고 있죠? 와, 진짜 기가 막히다.
아, 저게 바로 랜드마크였구만.
야, 와, 야, 와, 멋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와, 캠핑장에 주상절리 있는 캠핑장 태어나 처음 와봤다니까요, 진짜. 이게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멋있게 잘 해놓으셨어요. 와, 계속 보게 되네. 야, 이러면 좀 가늠이 되시나요?
돌 하나가 오빠야.
어, 돌 하나가.
<laughs> 이렇게.
<laughs> 여기는 이제 계곡 수영장이라고 하네요. 계곡물을 받아서 하는 그런 수영장인가 봐요. 여기 진짜 한여름에 한번 오긴 와봐야겠다. 야, 여기는 근데 진짜 스팟 하나 하나 하나가 다 이뻐요.
너무 잘 갖고 놓으셨어.
너무 잘 갖다 놨어. 그리고 여름에 오긴 올 건데 여름보다 지금처럼 이렇게 선선할 때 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여름에는 아, 이 언덕배기가 아, 나 감당이 안 될 것 같은데.
What's it like to be the one that he turns to when he's out of answers?
여러분들 뒤에 보이세요 지금? 조명? 저희 거 지금 조명 하나도 안 걸었거든요.
What's it like to be the one that he comes to when he wants to dancing?
오늘 저희 거 조명 안 빼도 될 것 같아요. 와, 엄청 조명을, 여기가 조명 맛집이네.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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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onder what's that like?
여기는 진짜 신경을 많이 쓰셨네, 우리 사장님께서. 이쁩니다, 이뻐. 조명을 또 감성적으로 걸라고 딱 걸고 있는데 딱 조명이 켜지는 거예요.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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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죠. 동화 속에서 뭔가 조명이 팡 켜지는 그런 느낌 있죠.
I, I got him on my mind, but he doesn't know my name, and I'm running out of.
아, 기분이가 너무 좋네. 기분이가 너무 좋아. 기분이 좋을 때 어떻게 해야 돼? 또 한잔 해야죠. 야, 여기는 진짜 예전에서 한 세 시간 걸리는데 세 시간 걸려서 오기 잘한 것 같아요.
Friends they knew I had a past, but you saw beyond that. Yeah, you gave me a chance. Now you're dancing at a party with somebody and he won't let you go. You'll go home with someone.
아, 두고두고 쓰지 뭐. 이제 드디어 오늘 캠핑장 와서 드디어 먹는 첫 끼인데, 여기 캠핑장 사장님이 저희 먹으라고
가지 멘보샤 하셨다고 해가지고 여자 사장님이 주셨거든요.
흑백요리사 준비하시나 보다. 어따, 이거 비주얼 재밌다.
더라고. <laughs>
아, 일단 냄새부터 해주세요. 아, 가지인가?
넣어드려도 되나요?
어.
<laughs> 입이 많이 작으시네요.
자, 여러분들 이제 가을 캠핑입니다. 이제 가을에서 겨울 좀 넘어가는 요 시기가 지금 딱 봄잠바 입고 가볍게 불장난하기 좋은 딱 그 계절이거든요.
<laughs>
빨리 나오세요. 자, 마숑!
네숑.
짠.
와가지고 세팅하고 산책하고 지금이 딱 배고픔이 절정 있는 <laughs> 그 순간에 딱 이 사장님 센스 있게
와, 아니 눈치 채셨나봐 우리 배고픈 거.
어, 딱 센스 있게 요기할 만큼의 딱 그, 음.
센스 재밌다.
<laughs>
센스 재밌어. 요리를 잘하시네. 엄청 맛있어요.
요리를 잘하시네.
아, 온새미로 사장님 감사합니다. 야, 맛있겠죠? 가지 익힘 정도가 저한테 이게 킥이거든요.
<laughs>
음. 음.
시작이니?
이분하게 익은 맛이 중간에 있는 그 가지의 바삭함이 딱 제가 좋아하는 맛이어서 저는 보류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도 이제 뭔가 요리를 해 먹어야겠잖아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는 이 단풍 있잖아요. 단풍 무슨 색깔이에요, 여러분들? 빨간색이죠. 단풍하고 또 깔을 맞춰서 오늘 닭도리탕. 저희는 닭도리탕이든 삼계탕이든 이 닭다리로만 하거든요. 닭다리만 넣으면 좀 심심하니까 이렇게 순살까지 갖고 왔어요. 오늘 순살에 닭다리 집어넣어서 푹 삶고 야채 집어넣고 채소도 하고 딱 가마솥에다 그냥 부락. 아이, 어우, 침이 너무 고인다, 야. 이렇게 딱 헹궈서 깨끗한 닭만 놓는 거죠. 끓이면서 야채 집어넣고 채소랑 이런 거 집어넣어서 자박자박하게 해서 먹으려는 생각이에요. 이렇게 끓는 동안에 야채를 또 손질해야겠죠? 감자는 뭐 큼직큼직하게 딱 두 번 정도만 딱 이렇게 바로 집어넣고 바로 집어넣고. 당근은 약간 숭덩숭덩 탕 숭덩 숭덩 숭덩도 바로 투하. 싹. 양파도 뭐 식감이 또 생명이니까 딱 네 번만 딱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앞쪽에 세팅 딱. 모든 야채를 많이 넣고 먹기로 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래야 맛있거든요. 야, 가마솥이 막 채워지는 게 재밌네. 다진 마늘은 싹 이렇게 치면은 하나도 안 튀었죠, 옆으로. 제가 그 이연복 셰프님한테 배웠거든요. 딱 많이 안 튀는 거. 여러분들 안 튀죠, 마늘이? 신기하지 않아요? 이거 마늘이 왜 안 튀냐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아, 댓글들 너무 안 남, 아니, 칼, 칼 들고 얘기하면 좀 그러잖아. 아, 댓글들을 너무 안 남기셔, 여러분들. 뭐 궁금하신 거 없으신가요? <laughs> 아, 내가 너무 알려주나 보네. 이제 오늘부터 안 알려줄 거야. 안 알려줘. 마늘 넣을까 말까? 안 알려줘. <laughs> 마늘 싹 기가 막히다. 여러분들 도마는 한량도마. 그 다음 요 시판용 소스를 보면은 <laughs> 게임셋. 자, 물 좀 넣고 한번 싹 흔들어서 마지막 양념 소스까지 싹. 싹. 이거 하고 있다고 또 방심하면 안 되거든요. 살짝 썰어 넣을게요. 근데 파는 좀 큼직큼직하게 싹 요렇게 싹. 파가 얇네, 그치?
응, 얄쌍해.
어쩐지 이 쿠팡 새끼들 싸더라.
<laughs> 아니, 싸다고 좋아할 땐 언제고 뭐 또.
어, 어. 파와 파 중간 사이 같은데 느낌이.
<laughs>
응?
싹. 아, 냄새가 기가 막히다 벌써, 그지?
올라온다잉.
올라온 냄새가 기가 막히다.
약간 떡볶이 국물 냄새 같기도 하고, 그치?
어, 약간 나 그런 그런 생각했어.
근데 가마솥 떡볶이도 맛있겠다잉.
다음 메뉴?
어, 다음에 그런 걸로 해먹을까?
응. 싹. 그 다음에 우리 집 고춧가루 싹 싹 싹 싹. 됐어. 이 확실하게 단풍인 닭도리탕이야. 여러분들 단풍과 함께 닭도리탕을 해 드시는 거 어떠신가요? 이것도 사람들 가마솥 산다고 난리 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여러분들 그 사장님이 가지 모으셨잖아요. 또 그거에 보답하기 위해서 또 닭도리탕을 싹, 어? 순살이랑 야채 싹, 감자도 싹, 고기를 좀 많이 드려야지. 많이 드세요 사장님들. 약간 여기 그릇 아시죠? 나가, 음식 나가기 전에 옆에 끝까지 닦는 거 싹 이렇게 한번 가져다 줘보도록 하죠. 지금 배달 가고 있습니다. 사장님은 저 위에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계단으로 싹. 사실 저희가 지금 기미가 안 돼 있거든요. 지금 끓이고 제 입에 넣기 전에 간 보기 전에 지금 담아서 드리는 거라 중요한 손님들이 첫 술을 주잖아요. 첫 술. 무조건 맛있을 겁니다. 왜? 이 석 박사님의 양념장은 의심하지 않습니다. 아우 힘들어 씨. 자동문. 사장님 안 계시나요? 뜨거울 수 있으니까 여기다 잠깐 올려놓고. 아, 제가 이거 먹을 거 아까 주셔가지고 저희 닭도리탕 좀 했는데 갖고 왔거든요. 매점인데. 아이고 저희 일부러 많이 했어요. 사장님 드리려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맛 좀 봐봐요 한번.
아이, 뭘 또. 아유, 괜찮은데, 아이고.
가마솥으로 끓인 거예요 이거.
아유, 감사합니다.
드디어 음식을 전달했습니다. 아, 영상 찍는지도 모르셨을 건데 여러분들 여기 온새미로, 아 너무 좋아요.
아, 몰라.
사장님도 엄청 친절하시고. 아니 사모님 모르셨다고 하더라고요.
성소 캠핑이라고.
사장님 알고 계셨죠?
성소 캠핑이라고.
예, 알죠. 역시. 아, 감사합니다. 전달했습니다. 아, 나는 못 드릴까봐 여기 상주하고 계시네요. 만약 못 주고서는 아 저거 어디 냉장고 넣어놔야 되나 이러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오늘 한 음식 오늘 드릴 수 있어서 너무 다행입니다. 그럼 이제 내 배도 채워보자. 닭도리탕을 올려놓고요. 싹. 자, 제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여러분 달리는 거야 이제. 자, 아주 예.
내셔.
아, 여러분 보이시죠? 야, 응? 예.
감자 잘 익었다.
매콤하게 완전 소주 안주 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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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우, 음, 음에 미쳐, 음에 미쳐.
짭짤하네.
야,
음. 아니, 우리 요리 잘하네. <laughs> 이렇게 맛있을 일이야?
한 거라고는 야채 썬 거밖에 없잖냐?
<laughs> 대파도 맛있고 감자도 맛있고.
네. 음. 그러니까. 야, 여러분들 감자. 닭도리탕에는 감자가 지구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그치?
음.
이거 감자 그 뭐라고 하지? 포슬포슬이라고 해야 되나?
어, 포슬포슬 맛이야.
예.
포슬포슬 맛.
포슬포슬. 음. 여러분은 이천이십사 년 이제 캠핑의 계절 시작했습니다. 캠핑의 시작은 <laughs> 닭도리탕과 함께. 자, 마숑!
드셔.
짠! 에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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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laughs> 이 닭다리 익힘 정도가 딱 내가 좋아하는 익힘이야.
음.
<laughs> 아,
아따, 맛있네. 오빠가 하려는 말 내가 했지.
<laughs> 당황했네 나 순간적으로.
<laughs> 드셔.
마숑! 짠.
양이 많다고 한 적 없는데?
그래, 내가 확실히 그렇게 되는
어, 저 고양이, 어, 눈치 보면서 오는데 어디까지 오?
아, 맹수답게 살금살금 걸어오네.
<laughs> 짠, 드셔.
어? 자, 마숑! 아.
양념을 아주 그냥 야무지게 묻혀서.
온다 온다.
갑자기, 갑자기 왜? 갑자기 뭐 준 줄 알았, 뭐지?
<laughs>
갑자기 왜 왔어?
한 마리 야수처럼 지금 슬금슬금 오지.
<laughs> 못 줘. 양념돼 있어.
못 줘, 이게 양념돼 있어. 아, 진짜 미안해서 못 먹겠네.
아,
음. 너 구독은 했냐? 너 구독했어 안 했어? 너 지금 구독도 안 하고 거기 있는 거야?
일렬 간종이야, 지금 일렬 간종.
가서 가서 구독하고 와. 음, 아니야, 구독. 어, 아니야. 남의 사이트 들어가는 거 아니라고 배웠어 안 배웠어?
<laughs>
배웠어? 응. 거기서 더 안 돼. 네가 배고픈 건 알겠어. 야, 근데 너 되게 이쁘게 생겼다. 너한테 줄 건 없고
우리들의 시그니처를 보여줄 순 있어.
우리 시그니처 보여줄게. 자, 마숑!
드숑.
냐오. 근데 오늘은 저희는 이 닭도리탕에다가 볶음밥을 딱 기가 막히다.
양념 한쪽으로 좀 이렇게 밀어놔야 될 것 같아.
죽어.
<laughs> 나한테 죽어라고 하는 줄 알았어.
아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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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뚜. 여러분에 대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뜨.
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
치즈 치즈.
야, 시즈 시즈. 여기에 또 터치 못 참지. 네.
<laughs>
자, 그럼 여러분들 닭도리탕 치즈 볶음밥을 먹어보도록 하죠.
보도록 하죠. 음,
그 치즈 익힘 정도가 제가 딱 좋아하는 그 치즈 익힘 정도. 네, 전 보류하겠습니다. <laughs> 소희님은 그 제 모자를 쓴 이유가 뭐, 뭘까요?
니께 곧 내 것이기 때문에 내 건 내 거고 니 건 내 거예요.
음. 소희님이 생각하시는 그 의미가 저한테 잘 전달이 됐기 때문에
<laughs>
전 보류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맛있겠죠? <laughs> 와. 아, 아, 죄송합니다. 그렇게 사운드 섞은다고?
아, 어, 맛있네. 어, 맛있어.
음.
묘하다.
야, 이 맛에 불멍하지. 뜨끈뜨끈해졌어, 그치?
응, 바로 열기가 가득하다 지금. 장작은 태백골이지?
그치.
<laughs>
사장님 장작 바꿔요, 여기. 좋은 걸로.
태백골로 바꾸세요.
돈도 잘 버시면서.
태백골.
근데 요거 보셨어요? 봉봉 복숭아. 저 처음 봤는데 너무 색깔이 너무 이뻐가지고 사가지고 왔거든요.
할 게 얼마나 많아, 할 게.
지금 옆에서 다른 채널 야방 보고 있어. 미칠 것 같아 진짜.
<laughs>
오! 오! 캡처 캡처. 이거 캡처해야지.
이게 무슨 일이지?
오. 아이고, 우리 봉필님, 기쟁이님, 꼬순이님, 꼬순내님. 안녕하십니까. 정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성수캠핑입니다.
성수경입니다.
예.
예, 자, 우리 순내도 우리 성소 라방 재밌게 보고, 우리 기쟁이도 어, 성소 라방 재밌게 보고, 우리 뽕필이도 어, 보고, 우리 귤섬이도 어, 재밌게 보고.
성수 화이팅!
어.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야, 좋다 이거.
카드를 뽑아주세요.
음.
오,
음료가 완성되었습니다.
엄청 신기하네. 그치?
음.
무인이니까 막 어? 직원 쓸 필요도 없고.
음료가 완성되었습니다.
아, 주문하신 망고에도 나왔습니다.
쌤쌤이 thank you.
<laughs> 사장놀이.
<laughs>
근데 한번 드셔보세요. 망고의 익힘 정도가.
아이.
<laughs> 여기 이제 매점이 있거든요. 매점에 그 무인 커피숍 기계가 있어요. 거기에서 전 아메리카노, 소희는 망고에이드 이렇게 해서 풍경 보면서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
이게 매점view예요, 매점view. 와, 좋다. 야, 우리 텐트 되게 이쁘다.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그지? 지금 딱 캠핑하기 좋대요, 여러분들. 지금 단풍 질 때라서 진짜 지금 무조건 진짜 시간 내서라도 캠핑 가셔야 됩니다. 진짜 너무 좋은 날씨예요, 진짜. 이제 아침 먹고 <laughs> 해산할 건데, 제가 오늘 아침 준비한 거는 짜계치. 짜계치 아세요, 여러분들?
<laughs>
짜파게티, 계란 후라이, 치즈. 먼저 식용유를 싹. 아, 아, 야, 아, 싹,
와.
서, 하하, 서, 하하. 이제 물이 끓고 있어서 면을 한번 투하해 보도록 하죠. 자,
일부러 면을 그렇게 헤쳐놓는 겁니까?
네, 그래 면이 구석구석 익죠.
그냥 놓으면 자동으로 헤쳐지는 거 아닙니까?
아, 바보같은 소리, 라면 라짜도 모르는 게.
아이.
소위 라면 끓이면 저희 뭐라고 이제 국을 끓여서 와요, 국.
한강 라면이 유명한 이유가 한강처럼 물을 넣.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 그지?
음.
여기에 딱 계란 후라이 사, 사, 차.
야, 비주얼 폭파했다. 미쳤다. 그리고 수제 고춧가루. 짜, 짜파게티에 고춧가루 안 뿌려먹으면 유죄인 거 아시죠? 사, 참깨 사. 비주얼 근데 역대급이긴 하다, 그지?
음, 맛있겠다.
치즈가 킹이거든요. 지렸다, 그지?
응, 치즈 장난 없네.
이거 딱 들었는데 입맛 엄청 다셔지는 거 알아?
여러분들 모닝 짜계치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응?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바로 적어버려. 딱.
너무 맛있어.
음, 음, 미쳤다. 맛있겠죠? 음. 와, 여기에
음.
계란 후라이. 저한테 이게 킥이거든요. 음, 음, 아, 미쳤다.
치즈 치즈 이렇게 해가지고.
치즈랑 같이 먹어야 돼. 음. 맛있다, 근데 그지? 아마 이 영상 올라갈 때쯤 되면 아, 진짜 단풍 맛있겠다. <laughs> 여러분들 이 영상 올라갈 때쯤 캠핑 못 나가신 분들은 뭐 제 거 보시면서 대리 만족하시고, 이거 뭐 올라갈 때쯤 캠핑 가신 분들은 단풍 캠핑 맛있게 즐기시면 됩니다. 일로 갔다 일로 오자. 하나, 둘. 오케이.
헤이!
아, 아, 여러분들 저희 여기 이번에 횡성에 있는 온새미로 캠핑장에서 일 박 이 일 캠핑을 아주 야물딱지게 아주 재밌고 유익하고 아주 상쾌하게 캠핑을 하다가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캠핑장이 제가 좀 추천해 드릴게요. 진짜 좋습니다. 깨끗하고 조경도 엄청 잘 되어 있고, 어, 펜션도 있으니까 뭐 캠핑이 어려우신 분들은 뭐 펜션도 있으니까 펜션에서 묵으면서 여기서 이제 한 일 박 이 일이나 이 박 삼 일 힐링하다 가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가 일단 지금 날씨에 오기 너무 좋게 잘 되어 있는 게 단풍 나무들이 쫙 다 깔려 있어가지고 그 구경하기에도 너무 좋고, 보니까 다람쥐들이나 막 새들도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막 가족 단위로 해가지고 애들이랑 와서 같이 좀 놀고 즐기다 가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너무 잘 갖춰져 있어요. 시설이 진짜 최고고.
요 뒤에 배경만 봐도 아시겠죠? 이거 보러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있으면 단풍이 엄청 맛있게 익을 텐데 못 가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면서 대리만족하시면 되시고, 전 아마 계속 나갈 거니까 어, 단풍 캠핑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또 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캠핑하세요.
캠핑하세요.
Let's sit down, it's getting cold. All that glitter is not gold, and you are something I don't wanna miss. The way you looked at me before.